두카티 몬스터 937은 함께 성장하는 바이크라면 SP는 조금 더 향상된 퍼포먼스를 즐기기 위한 바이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바이크를 선택하시겠어요? 날씨 좋네. 열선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오케이. 가볼까요? <laughs> 다시 꺼야 돼. 세레머니 끝나고 됐어. 가봅시다요. 유후. 오랜만이네. 어예. 오, 좋다. 와우. 오랜만에 나와서 시동 꺼뜨렸네. 안녕하세요. 운동유라 전지현입니다. 오늘 K스타일 바이크 오픈식이라서 소재증을 받고 지금 가는 길인데요. 날씨가 추우면 어쩔까 걱정했는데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제가 새로 장만한 두카티 자켓을 입었는데 이 자켓이 <laughs> 생각보다 아주 따뜻합니다. 안에 내피도 있고 라인도 잘 잡히고 멋과 기능성을 함께 잡은 자켓이라서 아주 만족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자켓 중에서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자켓입니다. 일단 자켓에 바람이 하나도 안 들어와요. 손끝이 조금 시려운 거 빼고는 아주 좋습니다. 제가 작년 2025년 5월에 두카티 인플루언서로 발탁이 되고 두카티 몬스터 937 신차 지원을 받아서 운행을 하고 11월에 SP를 업그레이드를 받았는데요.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SP 재밌냐고? 저는 일단 SP가 조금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올렌즈 서스펜션이 앞뒤로 들어가니까 노면의 정보가 그대로 느껴지고, 이렇게 노면이 좀 안 좋으면 저는 아직도 조금 무섭긴 한데 그 무서움을 조금 없애주는 것 같아요. 훨씬 안정적으로 주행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가 파니갈레 브레이크의 동급 브레이크가 들어가는데 이 급정지할 때가 생겼는데 저는 앞에 차랑 부딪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와, 정말 잘 접히더라고요. 아니었으면은 아마 부딪히지 않았을까. 다른 바이크는 좀 밀리기도 하고 하는데 얘는 즉각 즉각 반응을 해요. 그래서 밀린다는 느낌도 없고 생각보다 브레이크를 너무 잘 잡아줘서 오, 깜짝 놀랐어요. 주행의 안정감을, 심리적인 안정감을 되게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재밌기도 하고 심리적인 안정감도 많이 주고, 노면이 좀 거칠거나 좀 불안정해도 거기에 대한 두려움도 조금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좀 얌전히 타고 다니는 편인데 퍼포먼스를 중요시하는 남성분들이라면 더 좋아하지 않을까 합니다. 몬스터 937은 함께 성장하는 느낌이었으면 SP는 퍼포먼스를 위한 바이크? 일단 예뻐. <laughs> 볼 때마다 예뻐. <laughs> 볼 때마다 심장이 뛰고 예쁘다는 생각으로 자꾸 뒤돌아보게 되거든요. 자켓을 입고 헬멧을 드는 순간 심장이 떨리는 바이크. 이게 두카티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소울메이트 준경씨가 두카티 몬스터 937로 입문을 했잖아요. 다들 놀라시더라고요. 아니, 두카티 몬스터로 입문을 했냐고 그러시는데, 제가 여러 모델의 바이크를 타본 결과 어차피 타더라도 적응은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937을 탔을 때는 그렇게 힘들진 않았단 말이에요. 가볍기도 하고 여성 라이더들이 충분히 입문할 수 있는, 처음에도 입문할 수 있는 매뉴얼 바이크일 것 같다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준경 씨한테 추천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렇고 준경 씨도 그렇고 되게 재밌는 바이크 라이프를 즐기고 있답니다. 이탈리안도 있고 로얄 엔필드 이게 350 샷건 클래식 650.
뭐 하라고? 뭐 하라고 갔는데?
시승 이벤트 안녕하세요.
뭐 하라고 갔는데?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왜? 왜요? 왜?
아, 저는 선타를 잘 안 하기 때문에. 네. 색깔 바꿔야지.
뭐예요?
아니, 저는 선타를.
두카티 있고 할리 있고.
네, 공공대 행사에 또 이렇게 도와주고 색깔 바꿔야지. 뭔데, 이거 뭐 하라고 했다.
시승 이벤트하고 경품 럭키 드로우.
색깔 바꾸신 거.
QR코드 찍고 시상 이벤트를 해보자고요. 네. 한번 제가 들고 와요? 네. 감사합니다. 오, 분위기 있어. 나 왜 저쪽으로 먼저 가고 싶지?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귀여워.
얼마나 귀엽죠? 햇빛 예쁘다. 숨겨쉬고 핫팩 빨리 손 놓게. 네. 네, 제가 재보게. 네, 용품들이 되게 많다. 아, <laughs> 두카티 찾기. <laughs> 이건 사장님 거 같다. 사장님 거. 진짜 많이 갖다 놓으셨네. 와. 어머, 이게 고환이구나. 고환 클래식. 레드도 예쁘네. 금강산도 식후경이죠. 어묵 먹고 따뜻한 커피 먹을까요? 근데 밥 점심은 이게 점심은 안 되겠는데?
아까 밥 같은 소불고기 덮밥.
그래? 메인 음식 그런 건 뭐야?
메인 음식 저기 있어요. 소불고기.
아,
세 개.
나는 왜 공항 것만 두 개 주던데?
어?
난 이래 주더라.
제가 세 개. 빨리.
네, 세 개요.
메인 음료도 있고 메인 식사도 있고 디저트도 있고.
너무 좋은데요?
디저트도 바빠야 되네 그러면. 오이, 놀래라. 오, 너무 맞아서 깜짝 놀랐. 의자 빼는 줄 알았어 갑자기. 알지, 학교 때 했던 그 장난 있잖아. <laughs> 어우씨.
밥도 주고 너무 좋다.
난 돼지머리 할 줄 알고 안에다가 그거 5만 원 현금 넣어왔는데 같이 드렸어 그냥.
아, 진짜?
<laughs> 와, 울 때려 땡 때리네. 점장님 너무 웃겨. 두카티 부산점 점장님이신 대로 할리 데이비슨 옷 입고 로얄 행사 와 있고. 소고기 덮밥. 불고기 덮밥이었나? 소불고기 덮밥.
아, 어묵이 씨발 안 뜨거울 것 같으면 겁나 뜨겁다.
뜨겁다고? 아, 조심 먹으라고? 알았어.
안 뜨거울 것 같은데 겁나 뜨겁다.
<laughs> 와, 진짜 뜨겁다.
천장 다 있다 지금.
고맙다, 먹기 전에 얘기해줘서. <laughs> 부산은 어묵이죠.
그래 해야지.
음료, 음료, 음료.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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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한 명이 갔다 오기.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좋아, 좋아, 좋아. 음료 뭐요?
나 따뜻한 커피요. 라떼가 있나? 없으면 아메리카노.
라떼, 일단 라떼.
네, 라떼.
라떼.
뭐 있지? 음료가. 가야 되나?
빨리 고를래?
아, 그래, 결국 가야 되네. 아, 결국 가야 되네.
가야 되나?
아, 결국 가야 돼. 메뉴가 뭐 있는지 궁금해. <laughs> 예?
사장님, 식사했어요?
밥 먹었어요, 방금.
아, 그래요?
예, 맛있네요.
따뜻한 카페라떼.
예, 있어요, 카페라떼? 와, 좋습니다.
네.
시승하고 돌아오시네. 타볼 수도 있어.
선생님 타보실 거예요?
헬멧이 귀찮은데. <laughs> 이런 말씀 나 카메라 쳐다봐. 하이비가 와 있네. <laughs>
너무 귀여워. 도깨비 같다, 도깨비.
쾅마샤 이런 거죠. 눈빛 한 100가지 잔소리 다 붙어야 돼. 커피 나쁘지 않네.
아재 달렸는데.
아재 달려.
예, 제가 유튜브 채널을 하는데.
네, 이거예요?
네네, 예, 고맙습니다.
마팔로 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부산에서 한번 같이 라이딩 할게요.
아, 예, 예, 아니, 초창기부터 제 구독자였는데, 아, 예, 제가 실물로 처음 뵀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오래 남아야 되지 않을까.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또 운동도 열심히 하셔서 영상도 시청 잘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전 라이딩 하세요. 구독자님도 보고 좋네.
두카티 사셨어요? 두카티 사셨어요? 기억나시죠 저? 그때 화성에서 네, 1단 넣고 계속 가지고 내려왔어요.
아! 네, 맞아요. 아.
아니, 약은 로얄프에서 드시고 왜 충성은 두카티 가서 하세요? 서운하시네. 나 계약했었다는 얘기 듣고 되게 좀 그래서. 아니, 우리 오토바이 고장 나는 줄 알고 나는 가가지고 따라오세요 이렇게 해서 갔는데 계약은 두카티 가서 하시고. 아, 나 서운합니다 진짜. <laughs> 네, 저희 오토바이 안 망가져요. 튼튼했습니다.
일단으로 그래도 끝까지 달리고.
네, 1단으로 큰 경쟁감을 네, 1단으로 좋아한다는 저희 그때 타실 때 불만이 너무 많이 했어요.
네, 네. 제 거요? 네네.
네, 블랙.
그때 제가 기어 분석을 해드렸다고.
아니, 기어를 넣으라는데 발판만 이러고 있어. 이게 이렇게 눌러야 되는데.
끼운 적이 없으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니, 타보셨어요? 네, 타봤대. 이 정도면 있대. 아, 오케이. 갔는데 1단만 듣고 계속.
아, 미쳐버리겠다.
아니, 감사해요. 네, 어쨌든 우리 비온 구름에 또 두카티를 사셨으니까. 혼자 샀으면 나 솔직히 다 눈에서 레이저 나올 뻔했는데. 몬스터 샀어요? 네, 몬스터. 축하드립니다. 좋은 바이크.
이제는 기어 변속 잘해요.
네. 이렇게 안 하시죠? 이렇게 안 보고 안 하신 거죠?
네.
근데 옆에서 두카티 사라고 계속 얘기하시면 그냥 다 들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두카티 ambassador라 역시 인플루언서라 역시 다르구나.
<laughs>
그때 로얄엔필드 인플루언서였어요. 인플루언서.
네, 맞아요.
저분을 끝까지 데리고 갔어야 되는데 아쉬우죠, 진짜.
제가 그때 기어 변속만 했었어도.
네. 기어 변속을 했어도 두카티 탔을 거예요.
락 걸어놨어요.
어? 차, 뺐는데? 제 거 아니고 김경 씨 거. 유튜브 컨텐츠 분량 나왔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에?
나랑 언제 인터뷰해줘요?
지금 해드려요?
시작하셨어요?
아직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어요? 그럼 그냥 그 축하 멘트하고 그런 것만 좀 해줘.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이쪽에서?
자, 오늘 우리 귀한 분도 오셨네요. 또 두카티 인플루언서 전지원 분 오셨는데 소개 말씀 한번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바이크 입문하고 1년 만에 로얄엔필드 ambassador를 하다가 지금은 두카티 인플루언서를 하고 있는 전지원이라고 합니다.
오늘 시승하실 거예요?
시승해야죠. 여기까지 왔는데.
어떤 거 하실 거예요?
저는 고안도 해보고 싶고요.
네.
그리고 클래식 650 해보고 싶어요. 클래식 500이랑 350은 타봤는데 그 650은 못 타봤거든요.
클래식 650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예, 클래식 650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나중에 타고 인터뷰 한번 더 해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샷건이랑 클래식 650. 신경 씨 일로 와봐요. 저희 아까 시승하기로 한 거 그거 그냥 하면 돼요?
네. 그 저희 실장님 여기 검은 마스크 쓰신 분 저분한테 650.
아, 네. 아, 네. 저희 시승 해봐도 돼요, 실장님?
네, 저거 QR 찍으셨어요?
네.
다 타시면 돼요.
네, 했어요. 네.
지금 요 있는 거는 대기 없는 차라서 바로 타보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디까지 갔다 올 수 있어요?
저쪽에 시승 코스.
아, 시승 코스를 보고 가야 돼. 출발해서 그냥 한 바퀴 돌아면서 되네. 요렇게.
이렇게. 여기로 먼저 가요.
아, 요렇게 밑으로 가서 유턴해서.
예, 절로 먼저.
아. 그거 타봐요. 그게 플레인 타보고. 350cc.